안녕하세요. 노래하는 농부 목사님 댁입니다. 드디어 마늘을 수확해서 이제 먼저 잘라놨던 마늘 있죠? 건조된 걸 잘라서 포장을 하고 있습니다. 오늘부터 택배 발송이 돼요. 특별히 장아찌를 부탁하신 분은 어제 캤던 거를 이렇게 망으로 담습니다. 개수별로 다 담는데요. 한 접을 시키시면 다섯 개가 추가, 다섯 개 추가되고 반접을 시키면 세 개를 더 플러스합니다. 그러면 세 접을 시키면 어떻게 될까요? 열다섯 개가 더 추가되겠죠? 그럼 열 접을 시키면 어떻게 돼요? 오십 개가 더 추가되겠죠? 맞죠? 응?
네.
그렇게 다 정확하게 해주세요. <gasps> 이게 왕특이다. 왕특 보세요. 우와, 왕특. 왕특. 왕특은 별도로 이렇게 모아놨고요. 지금은 왕특 주문은 많지 않습니다. 저희가 홍보를 그렇게 많이 안 해서요. 상중하만 지금 나가고 있거든요. 자, 이 마늘이 상입니다. 상. 상을 한 접 넣었더니 오, 꽤 양이 많네요. 한 접. 다섯 개씩 더 넣습니다. 하가 얼마나 작은가 다들 걱정하시죠? 한번 열어볼까요? 한번 열어볼래? 열어봐봐. 꺼내봐. 하가 아주 작아서 먹기 곤란한 거 아닌가 걱정 많이 하시는데요. 한번 보여줘봐. 오, 어머 예쁘다. 이거 봐봐. 오, 야, 이 정도면 어머 진짜 어쩜 이렇게 탱글탱글하다. 응? 엄마 닮았지? 야, 이게 한 접 반이에요. 한 접 반이면 보너스로 여덟 개가 더 들어갑니다. 여기 있는 마늘은 상이에요. 상. 몇 킬로 정도 나가는지 한번 달아봐 주면 좋겠다. 다들 궁금해 하거든. 자, 상입니다. 무게 한번 달아보도록 할게요.
팔 킬로그램.
팔 킬로그램 오백 다 돼간다. 그지? 어, 이게 다섯 개씩 더 넣었잖아. 그치?
팔 킬로그램 조금 넘어요.
팔 킬로그램 좀 넘는다. 그럼 몇 개 더 넣은 그건가? 어쨌든 한 팔 킬로그램 정도 들어간다고 보면 되겠어요. 이게 중간 건데요. 중간 것도 한번 한 접 달아보겠습니다. 중간 건 육 킬로그램 나가지 않을까?
칠 킬로그램 좀 안 되고.
아, 육 점 오 킬로그램? 그렇지, 육 점 오 킬로그램. 이것도 다섯 개씩 더 넣은 거지? 그러니까 상이 팔 킬로그램, 중이 그냥 육 킬로그램 잡으면 되겠네요. 그럼 하는 어떻게 되나 볼까요? 자, 하를 한 접 무게 달아보려고 하는데요. 박스 무게 제한 다음에 이미 포장된 거를 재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게 하 한 접이거든요.
오 킬로그램 보시면
오 킬로그램야? 오 킬로그램 좀 넘는다.
더, 더 넣었으니까.
하 한 접인데, 아, 그렇지. 다섯 개 더 넣었으니까. 어쨌든 더 넣은 거 빼더라도요. 어쨌든 오 킬로그램는 확실합니다. 그러니까 하 한 접이 오 킬로그램, 중 한 접이 육 점 오 킬로그램 정도, 상이 팔 킬로그램 이백 정도 이렇게 나갑니다. 더 그냥 옆에 점은 빼면요. 팔 킬로그램, 육 킬로그램, 오 킬로그램 나간다고 보면 되겠어요. 자, 우리 농부 목사님 뭐하고 계신가 볼까요? 수박 안 드세요?
자, 마늘밭에서 말리기도 하지만 이렇게 미리 가지고 오기도 합니다. 먼저 캐놨던 마늘이에요. 그 마늘을 이렇게 자릅니다. 야, 며칠 사이에 이렇게 주대가 노글노글해졌다? 큰 거, 작은 거 뭐 다 섞여 있는데 이건 전체적으로 작은 거네요.
예.
작아도 어쩜 이렇게 탱글탱글 예쁘냐. 주인 닮는다든지 주인 닮는다고 하더니 그 진짜 맞는 말 같지 않아요? 나 닮았지 않아? 아니야?
탱글탱글.
응, 아니 말고. 오, 이건 또 하얗다. 아니, 이거 봐봐요.
이건 도로운 게 있어요.
오, 이건 하얗고 우리 전체적으로 이 마늘이 다 이렇게 발그레합니다. 자주빛이 돌죠? 오, 이거 봐봐. 진짜. 어, 이건 찍혔다. 찍힌 거는 우리 종자 마늘로 따로 빼놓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기계로 캐니까요, 거의 이런 게 없어요. 근데 사람 손으로 캐게 되면은 어마어마합니다, 찍힌 게. 자, 이건 별도로 두죠. 아유, 너 안 됐다. 이게 종자용으로 둘 때는요, 이 찍힌 부분은 따로 도려내야 됩니다. 그 다음에 둬야지, 안 그러면 건조 과정에서 썩을 수가 있어요. 자, 이 마늘은 중간하고 솔이에요. 자, 이 정도면 중이거든요. 중. 솔은 이 정도. 딱 표현한다. 딱 보면 안 해요. 중, 솔. 상은 어떤 거냐? <gasps> 상 확실히 다르네. 이건 상이에요.
솔, 솔이라고 해도 육쪽마늘 상, 상 정도 되는 거예요.
음, 상, 중, 하. 이거 봐봐. 나란히, 나란히.
그 고기가, 거기 있는 게 상이에요, 상.
나란히, 나란히, 나란히. 이게, 이게 상이야, 상. 여기 있는 거 있죠? 이게 다 상입니다, 상. 오늘 무게를 달아봤거든요. 그랬더니 상이 뭐 팔 점 이 킬로그램, 중이 육 점 오, 하가 오 이렇게 나와요.
지금 덜 마른 게 상태에서 그렇다는 거지.
그렇지.
더 말르면은,
덜 마른 상태. 그리고 다섯 개씩 더 넣어서 그렇거든요. 그러면 그냥 대략 따진다고 하면 상이 팔 킬로그램, 중이 육 킬로그램, 하가 오 킬로그램. 하가 은근히 무게 많이 나간다.
아, 상도 완전 건조되면은, 완전 건조되면은 칠 킬로그램, 칠 킬로그램, 칠 킬로그램에서 팔 킬로그램 사이 나간다고 해요.
음. 한 칠 킬로그램 될까요? 칠 킬로그램에서 팔 킬로그램 사이. 그래도 이게 워낙 땡글땡글 연글어서 크게 별 차이는 없을 것 같아요.
그렇지. 여기서야 별로 크게 무게가 줄지는 않을 거예요.
아, 예쁘다. 이 뿌리 있잖아요. 엊그제 우리가 캤을 때는 막 수염처럼 늘어져 있었잖아요. 근데 이렇게 마르면은 이게 싹 올라갑니다. 곱슬머리 한 것처럼. 이 뿌리가 파마했다? 응? 곱슬곱슬 파마했어요. 근데 이거를 물에다 담그게 되면은 또 이렇게 착 풀어져요. 그리고 껍질도, 이 마늘 껍질이 좋다잖아요. 그럼 이 뿌리랑 껍질 알맹이만 빼놓고 나서 다 버리지 마시고 푹푹 삶았다가 그 물로 걸러낸 다음 그 물로 발을 씻으면 발에 있는 많은 그 세균들이 죽는다고도 하네요. 야, 마늘이 우리 몸에 이렇게 좋군요. 더군다나 이건 유황 마늘이니까 더 좋지 않을까요? 제 생각엔 그렇습니다. 더 좋을 것 같아요.
아이고, 이거 봐봐요. 쪽쪽 벌어졌죠? 땡땡해요, 땡땡해. 진짜 어쩌면 이렇게 단단할 수가 있을까요? 야, 진짜 훌륭하다. 농사를 잘 지었습니다. 제가 봤을 때도 제가 인정할 수 있는, 인정해 드릴 수밖에 없는 그런 일 등 농사꾼이세요. 우리 목사님이 설교 말씀도 좋지만은 이렇게 마늘 농사도 정말 잘 짓습니다. 찬양은 또 얼마나 잘하신다고요. 야, 이거는 중이다. 중은 이쪽으로 이사 오겠습니다. 자, 여러분, 크기별로 선별된 이 마늘을, 크기별로 선별된 이 마늘을 망 작업을 합니다. 그런 다음에 박스에 넣는데요. 어, 그리고 양이 좀 애매할 경우 있지 않습니까? 그럴 때는 이 망에 들어있는 거를 박스에 풀어서 넣고요. 그 위에 망을 얹어줍니다. 그 다음 농협 택배 박스에다 이렇게 담는데요. 이 오가피 박스는 저희가 예전에 디자인했던 그 박스여서 이제 적은 양, 그러니까 중이나 하, 적은 양을 시킬 때는 이 박스에 담아드립니다. 지금까지 노래하는 농부 목사님의 마늘 건조해서 일 차 건조한 거죠. 완전히 건조한 건 아니고요. 어, 며칠 전에 캤던 마늘을 묶어드려서 지금 작업한 거고요. 또 장아찌 특별히 부탁하신 분들은 저희가 어제 캤던 거를 이제 마늘에, 아, 양파 망에다가 마늘을 보관해서 넣어서 담아서 이렇게 박스 포장을 했습니다. 왜 말을 더듬지? <laughs> 여러분, 남은 시간도 오늘 행복하시고요. 늘 건강 잘 챙기면서 우리 유황마늘로 인해서 여러분 가정에 늘 건강과 행운이 가득하시길 빌겠습니다. 지금까지 노래하는 농부 목사님의 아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